전 세계 수억 명이 사용하는 위챗, 중국의 카톡을 운영하는 텐센트 본사에 다녀왔습니다. 텐센트 본사는 중국 심천에 있고 광저우와 홍콩에도 주요 거점이 있습니다. 저는 그중에서 텐센트 본사와 홍콩 본부를 다녀왔습니다. 중국 최고의 IT 기업 중의 하나, 글로벌 게임 왕국, 인공지능을 선도하는 세계적인 기업이 바로 텐센트입니다. 텐센트는 창업자 마화텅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1971년생, IT 업계의 거물. 마화텅은 광동성 출신으로 1998년에 텐센트를 창업하였고 은둔의 경영자로 불립니다. 창업 초기 MSN 메신저와 유사한 QQ 메신저를 개발하여 폭발적인 히트를 기록했고 위챗을 개발하여 세계적인 기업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포춘지 선정 세계 116위, 아시아 핀테크 분야 2위네요. 위챗은 기술 발전을 거듭하여 지금은 카톡보다 더 편리한 기능도 많을 정도로 발전합니다. 텐센트 건물은 글로벌 건축 설계 회사인 NBBJ와 OMA가 협업하여 건설하였다고 합니다. NBBJ는 아마존, 블랙락 본사 건물 등을 설계한 세계적인 건축 설계 사무소입니다. 곧 보시게 될 텐센트 본사 건물에서도 그들의 건축 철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텐센트 본사 건물 앞에서 촬영했는데 예사롭지 않은 모습입니다. 두 개의 건물이 중간에서 공중다리로 이어져 있고 하나인 듯 두 개인 듯 보이는 특이한 구조입니다. 건물의 디자인에 감탄하면서 텐센트 내부를 소개해 주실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물 로비로 들어왔습니다. 건물 두 개를 공중에서 연결해주는 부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그대로 그대로 있었어. 옛날에 있었어.
이번이 세 번째 텐센트 본사 방문이었는데 갈수록 더 주의 깊게 보게 됩니다. 텐센트 건물 두 개를 연결해주는 21층과 22층에는 다양한 직원용 공간이 있습니다. 운동하다가 밖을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21층에서 22층은 뻥 뚫려 있으면서도 중간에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건물 22층에 있는 농구장, 어쩌면 전세계 실내 농구장 중에 가장 높은 곳에 있는 농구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농구장을 나와서 걷다 보면 실내 조깅 코스가 있습니다. 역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실내 조깅 코스가 아닐까 합니다.
22층 조깅 트랙에서 내려다본 21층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근무 시간 중인데 많은 직원들이 운동을 하고 있네요. 22층의 공중정원으로 나와보았습니다. 이곳은 노을 질 때의 모습이 멋지다고 합니다. 텐센트의 비밀이 숨어있다는 이미지 카페입니다. 카페 이름 이미지를 중국식 병음으로 분해해서 읽으면 아이마거가 되는데요. 바로 아이마거를 중국어로 읽어보면 아이마거, 즉 텐센트 창업자인 마화텅을 사랑하라는 뜻이 됩니다. 이번에는 텐센트 해외 사업을 담당하는 홍콩 본사를 방문하였습니다. 하버시티에 위치한 본사 입구이고요. 입구를 들어서면 홍콩섬의 서쪽에서부터 홍콩섬이 한눈에 보이는 정말 멋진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텐센트 직원들의 만족도는 높은 편이었습니다. 글로벌 IT 기업의 문화도 장착하고 있었고 모두들 영어를 정말 잘했습니다.